자, 시합이 이제 이번 달 27일, 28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좀 집중을 좀 해야 될 게 뭐냐면, 일단 우리가 그 대회를 나간다고 했을 때 대회가 막연하게 막 장풍 쏘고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 복싱 대회를 나가죠. 그러니까 스파링 경험이 많은 친구들이야 뭐 큰 문제는 없는데, 이게 이번에 처음 나가는 사람들은 솔직히 조금 이제 그런 생각이 들까, 어떻게 공격을 풀어가야 되나 이런 관점이 조금 있다라는 거지. 근데 이거를 어떻게 이제 딱 바로 이해를 하면 되냐면, 내가 공격하는 거하고 상대가 공격이 들어오는 거 이렇게 크게만 생각하면 돼요. 처음 나가는 사람 특징. 나중에 이걸 스파링의 관점으로 봐도 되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기준이 뭐야? 상대가 예를 들어 내가 공격을 해야 돼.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효율적인 공격이 뭐야? 어? 뭐야? 공격적인 거. 뭐야? 잽이야? 잽으로 사람 보낼 수 있어? 어? 물론 짬이 차서 내가 파워 잽을 연마를 해서 한 번에 빡빡 찍을 수 있으면 제일 효율적인 공격이 되지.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수준에서 사실 잽으로 상대방한테 데미지 입히는 거는 기대도 안 해. 그러면은 대부분 다 우리가 오른손잡이 기준으로는 뒷손에 대한 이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잖아. 그러니까 왜 원투가 될 수밖에 없냐면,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당장 전쟁 나가면 링 올라가잖아. 그러면은 이 믿을 게 얘가밖에 없는 거야. <laughs> 얘로 내가 세게 때리고 싶어도 기술이 연습이 안 돼 있으면 왼손으로 라면 먹는 거와 똑같다고. 자, 그러면 이제 답이 정해졌지. 내가 들어가야 될 건 원투고, 상대가 들어올 때 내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요것만 좀 추려 생각하면 돼. 그 다음은 사실 여러분들이 짬이 차야지 이해가 되는 공격들이야. 그러면 원투라 그랬잖아. 자, 내가 이제 준비하고 딱 스텝 딱 뛰면서 상대방하고 싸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 그럼 이제 밖에서 먼저 들어가, 뭐 아니면 원투 들어가, 무조건 이제 이런 콜이 나올 거야. 상대가 소강 상태에 있으면, 상대가 너 절고 있으면 막. 그럼 원투 들어가면 그냥 자신 있게 찍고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대부분 공격에 대부분 성공은 해. 왜? 밖에서 들어가라는 타이밍이라는 게, 전에도 말했지만 여러분들이 상대가 어떤 느낌이라고 했어? 여러분들 스파링 해봐요. 그럼 어때? 몸이 긴장되고 굳어 있단 말이야. 이렇게 굳어 있으면 100% 맞는 거야. 뒷발 딱 붙어 있고 막 얼타고 있어 이렇게. 그러면 뭐가 들어오면 반응을 못 하는 거지. 그 스텝이라도 뛰고 있으면 뭐 들어오면 이렇게 빠지기라도 하는데, 이게 막상 시합 나가서 올라가면 쉬운 게 아니야.
그것도 여유가 있어야지 뭐 백 스텝도 하라는 거지. 그러면 이제 딱 이 콜 사인을 믿고 원투를 들어가라는 거, 요것만 좀 이해하면 되고, 또 하나는 상대도 마찬가지로 나를 받아칠 수 있어. 그러니까 상대가 만약에 예를 들어 중심을 낮추고 딱 기다리고 있는 느낌이야. 얘가 막 이렇게 기다려. 너 들어오면 내가 꼬라 박아. 이런 느낌으로 기다리고 있으면 전술적으로 좀 풀 수 있어야 돼. 얘가 내 어떤 공격에 받아치는지. 그러면 뭘로 간보는 게 좋아, 그때? 그치, 잽으로. 잽을 일단 가볍게 툭툭 던져봐. 던졌는데 얘가 이제 걔네 본진에서도 뭐라고 콜할 거야? 야, 받아, 받아, 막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얘가 내 잽에 받으면 조금 난 놈이야. 근데 이 잽에 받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럼 내가 잽을 던져봤는데 얘가 받는지 안 받는지 확인이 됐어. 근데 안 받아. 어? 근데 얼굴에 어느 정도 아니면 가드에 걸리는 느낌이야. 이러면 또 한번 내가 내 거리를 쟀으니까 원투를 자신 있게 찍으라는 거지. 단 얘가 받아칠 것 같은 뉘앙스가 있으면 투 타이밍에라도 머리를 움직일 줄 알아야 돼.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원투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원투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왜? 상대가 받아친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 좀 이해돼요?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야. 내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면 상대한테 빵 하고 걸리는 거야. 근데 내 머리가 이렇게 들어간 거지. 정면에 사라진 거죠. 그럼 상대가 거기를 노리고 쳤어도 만약에 상대도 피했으면 서로 안 맞는 거야. 팔끼리 부딪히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만 만들어내도 사실 되게 서로 좀 뿌듯할 거야. 잘했다라는 느낌이 날 거야. 이거는 왜냐면 명확하게 그 복싱을 초보 수준에서 어느 정도 그 좀 중수급으로 와야지 나오는 액션이거든. 왜냐면 여러분들 처음에 배울 때야 뭐 머리 움직이는 거 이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없지. 내가 맞지도 않는데 지금은. 근데 이제 링에 올라와서 경험 싸우면 어때요? 맞는다라는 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안 된다고. 밖에서는 막 메이웨더처럼 막 섀도우 하는데 올라가면 막 이게 안 돼. 왜냐면 두렵거든. 근데 그 막연한 것들을 이제 좀 정리를 하라는 거야. 여러분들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기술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원투가 만약에 넣는데, 얘가 원투를 바꾸면 이렇게 제껴져, 상대가. 그럼 뭐야? 초보의 확률이 높은 거야. 운이 좋은 거야. 이렇게 맞는 애들은. 여러분들도 막상 스파링 해보면 어때? 자기 수준이 잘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맞는지 한번 보라고. 절대 이렇게 안 맞아요. 왜냐면 이건 짬이야. 그래서 맞아야 될 타이밍에도 이렇게 들려서 맞는 경우는 좀 드물고, 맞아야 돼도 흘려, 이렇게. 흘리면서 맞아. 그건 약간 본능하고도 직결이 돼서 조금만 이제 맞는 연습이라든가 스파링 경험치가 높으면 이런 것들이 좀 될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이제 내가 이제 지쳤거나, 내가 이제 못 들어가겠어. 먼저 성공이 안 돼. 아니면 얘가 빨라. 상대가 엄청 막 빠르게 뛰어댕겨. 그럼 내가 받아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이 두 가지만 이해하면 된다는 거야. 공격적인 거하고 받아치는 거. 그게 뭐라 그랬어요? 카운터 펀치라 그랬지. 카운터 펀치. 그러니까 카운터라는 거는 내가 의도적으로 들어가서 할 수도 있고 또 짬찬 사람들끼리 하면 이 거리를 엄청나게 소요되기 때문에 서로 때리는 거리에 있으면서 무브먼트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잘 안 맞는 거지. 그게 한 번에 맞출 수 있는 카운터가 되는 건데, 우리가 이런 차원 높은 얘기는 나중에 하고, 여러분들 수준이 아까 뭐라 그랬어? 얘가 공격이 지금 들어와 나한테. 그러면 내가 느리고 또는 내가 지쳤고 내가 지금 움직이지는 못하겠는데 받아칠 수는 있다라는 관점으로만 잡는 거야. 딴 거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럼 받아치려면 준비를 해야겠죠. 그게 카운터 보폭으로 내가 벌리고 있는 거야. 준비. 그래, 들어오면 내가 너 한번 죽인다 이런 느낌으로 보폭을 넓혀놔야 돼요. 그러니까 왜 여러분들이 막 도망가다가도 그 카운터 라인 카운터를 쳐야 되는 딱 상황이 항상 온단 말이야. 관장님도 막 콜을 넣어줘. 근데 여러분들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야. 막 도망가냐고 보폭 막 좁혀져 있고 몸 뒤로 가 있어. 이러니까 뭐가 들어와도 반응이 안 되지. 못 나가요. 못 나가니까 막아야 돼. 이런 상황으로 계속 나오는 이유가 이 준비가 안 됐다는 거야. 자, 사실 카운터 영역은 또 따로 여러분들한테 진도를 해주겠지만, 지금 이제 선수단은 보폭을 넓힌 상태로 스텝도 뛰고, 아예 좀 강하게 칠 수 있는 스탠스를 유지하는 게 좋아. 보폭을 넓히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 보폭을 좁혀서 뛰는 거하고 넓혀서 뛰는 게 개념이 다른 거야. 단 이게 좀 더 힘들어요. 이게 이해가 되고 있어야 순간적으로 막 들어올 때 내가 받아칠 수가 있는 거야. 이게 먼저입니다니까. 받아친다라고 내가 준비를 했으며 보폭 넓히고 안정감 있는 스탠스를 유지한 상태로 체중을 앞으로 보낼 수 있게 뒷발 뒤꿈치를 들고 있어요. 들고. 이렇게 착지하고 있으면 못 나가. 뒷발 뒤꿈치 딱 들고, 야, 들어오면 내가 꼬라 박아! 이런 느낌으로 취해야 되는데, 포인트는 상대방이 또 들어온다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상대방이 어떤 공격으로 들어오는지 또 이해를 해야지. 아까 말했듯이 뭘로? 원거리에 있는데 내가 여기서 뭐 아도겐 쏘고 이런 거 아니라 그랬죠. 원거리에 있는데 훅을 먼저 셋업을 걸고 들어오는 거는 굉장히 상대가 잘하는 거야. 그죠? 앞손 롱 훅을 막 찍고 들어와. 이런 거면 대부분 다 원투 치고 들어와.
왜? 밖에서도 그만그만한 수준에서 하는데 그거 속이라고 막 여러 가지 이거 준비가 되는 애들은 시간이 엄청 흘러서 좀 짬이 찬 거잖아. 그게 된다는 것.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지금 생각도 하지 마. 그냥 어차피 원거리에 있으면 들어올 수 있는 공격이 그냥 제한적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원투라 그랬죠. 원투. 그지? 그럼 대부분에서 원투가 두 개 다 맞는 개념이 아니야. 대부분은 내가 강하게 치고 싶으면 one을 주면 two가 더 길게 들어가죠. 깊게 쑤시고 들어갈 때. 그렇죠? 이런 관점으로 오기 때문에 one은 상대방이 어때? 가드를 해치거나 뭐 페이크 같은 개념인 거야. 거리 재고 two를 맞추기 위한 셋업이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 two 타이밍에 내가 준비하고 있다가 one이 들어와. 예를 들어 거리가 가까운 것 같으면 내가 좀 살짝 빠졌다가 박는 거고, 바로 들어온다 그러면 머리만 움직여주면서 박으면 돼. 중요한 건 카운터를 치려면 무조건 머리를 움직일 줄 알아야 돼요. 그냥 치는 게 아니야, 절대. 여러분들 보면 우리가 이제 섀도우 복싱 할 때 어때? 어? 별 생각 없이 안 맞아본 친구들은 카운터 찍을 때 그냥 이렇게 막 이것도 틀렸다고는 말을 못 하죠. 왜? 공식이니까. 그냥 공식. 어? 상대가 나를 안 때린다는 어떤 확신이 있는 상황의 공식. 근데 지금은 막 얘도 치고 들어오는데 내가 이게 안 되는데 여기서 내가 들어온다 하는데 내가 머리 딱 꼿꼿하게 하면 내가 맞은 거야 지금은. 그럼 누가 데미지가 박히냐면 같이 맞았어도 들어오는 체중을 이동시켜서 들어오는 놈이 더 세지는 거야. 그래서 씹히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머리를 내 중심선에서 외곽선으로 움직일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카운터의 영역으로 이 상황만큼은 지켜줘야 돼요. 마찬가지로 잽으로 간볼 때도 마찬가지. 잽으로 잽에 받을 수도 있다 그랬죠. 상대방이 내가 잽을 낼 때 잽을 낼 수도 있고 역으로 크로스 카운터를 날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손이 다 나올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내가 잽을 낼 때도 내가 너무 정직하게 머리 이렇게 들어가면 내가 걸리는 거야. 그지? 받아쳤으면. 그래서 안전하게 들어가는 게 머리 움직이면서. 그러니까 가짜를 쓰라는 거야, 가짜. 그러다 어느 확신이 오면 그때 강하게 치고 들어가는 거야. 그럼 이 두 가지만 이해하면 된다 그랬죠? 어? 뭐야? 공격적인 건 원투. 그 다음에 상대가 나를 공격할 때 카운터요. 그럼 이제 앞에 이제 원투부터 살을 좀 붙여볼게요. 원투인데 상대방의 중심, 가드 위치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내공이 좀 쌓여야 되는데, 대부분의 생체에서는 이게 가드가 대부분 비슷해요. 예. 이건 복싱 국룰 같은 거야. 프로복싱도 마찬가지고 통용되는 가드가 이제 업라이트 스탠스 가드. 그냥 기본적으로 가드를 이렇게 11자 개념으로 이렇게 든다고.
그러니까 뭐야? 중심선을 공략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사실은. 우리는 그러니까 복싱을 안 배운 사람한테 내가 잽을 맞추고 원투를 맞추는 거는 공식대로 해도 되는 거야. 이건 반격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복싱이라는 거는 서로 이제 중심선을 가리기 시작하고 턱도 당기고 작게 싸우려고 한단 말이야. 그나마 조금 이제 관장님처럼 좀 이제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다 이렇게 안 가르치는 이유가 있는 거야. 아웃복싱 할 때 어떻게 가르치라 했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앞손 들고 내 시야 가리지 않게 들고 외곽선 막으라 그랬죠. 왜 이제 이 얘기가 되는지 알아요? 자, 이렇게 배운 친구들은 이제 원투는 막을 수 있어도 지금부터 하는 얘기부터 다 털려. 특히 외곽선을 강하게 치고 들어가는 사람들한테는 이 사람들도 잘 안 맞아보는 공격이라서 다 걸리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해가 되고 나중에 내가 안 맞을 자신이 있으면 가드가 내려오고 또는 안 들어도 되는 거지, 얘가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이러고 시작하는 친구들은 대부분 털려요. 대부분. 그게 어떤 공격이야? 아까 말했죠. 훅으로 시작하거나 원훅이거나. 원투에서 파생될 수 있는 개념이 원투만 있는 게 아니고 앞으로 내가 훅으로 자꾸 때릴 수 있죠. 또는 원을 주고 내가 훅으로 줄 수 있어. 이러면 이렇게 앞으로 가드했던 친구들은 다 털리는 거야. 왜냐하면 그 훅에 어찌됐든 처음에 원훅이었으면 훅투였으면은 가드가 무너진다고. 무너지는 자리에다가 투를 꽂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원훅이죠. 원훅이니까 어때? 원에 모였으면 훅에 털리는 거지. 이런 관점으로 이제 초보 기준으로는 세팅 값을 늘려갈 수가 있어요. 근데 솔직히 원투 연습 여러분들 관장님이 만족할 만큼 하는 사람들 극히 드물잖아요. 그러니까 원투도 안 되는데 나머지 거 그러면 한다고 시합에 쓸 수 있어? <laughs> 이것도 웃긴 거야. 그러니까 내가 적어도 지금부터라도 원투는 하루에 10,000개씩 치겠다, 뭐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얘가 나한테 마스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헤비백에서, 아니, 뭐지, 스파링 경험에서 내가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는지, 깊게 들어가는 원투가 있을 거고, 대치 상황이 진짜 치밀해가지고 작게 쳐야 되는 상황이 있을 거고. 근데 대부분 생체는 그렇게 그냥 개념이 없어. 그러니까 크게 아까 내가 말한 내가 치고 들어가는 거하고 받아치는 것만 이해하라는 거지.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원투가 마스터 된 친구들은 지금 거를 확장성 있게 쓰면 되는 거야. 내가 앞손으로 휘젓고 들어갈 건지, 원으로 찍어 놓고 뒷손으로 훅을 칠 건지. 아까 말했지? 대부분 그 생체 가드 올라가 있는 애들 보면 다 이거 써요. 또는 이제 여기서 이제 파생되는 그 관점, 가드에 대한 위치나 상대, 그러니까 상대가 서 있는 모습만 봐도 어떻게 싸울지 플랜이 빡 나와야 돼. 우리는 명확하지. 이제 관원들끼리 이제 스파링 하면서 느끼죠. 이건 뭐야?
아웃복서인데 초보 아웃복서지. 근데 얘 공략하기가 쉬워? 어렵죠. 오히려 어려워. 왜? 얘가 앞서 기동성도 있는데다가 이게 앞에 철벽이 있는 거야. 이 뒷선 막는 것도 있고 직선, 정면타 막는 것도 다 돼 있는 상태에서 기동성까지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친구로 공략을 하려면 몇 가지 수를 던지면서 들어가줘야 잡히는 거지, 그냥 단순하게 원투 치면 절대 안 맞는 거지. 그러면 가드를 여기다 놓고 막 애가 막 쑥 수그리고 있어 막 이러면 얘는 무슨 파이터일 확률이 높은 거야? 아, in으로 들어올 확률이 높잖아. 그리고 그런 애한테 내가 원투를 칠 때 이렇게 들어가면 웃긴 거야. 제가 들어오는 걸 받아 먹어야 되는 상황인 거야. 앞손으로 자꾸 시야 가리면서 갑자기 빡 찌고 나오고 이렇게 싸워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원투 배웠다고 원투 무조건 직진이야 이러면서 들어가 버리면 이 상황에는 걔한테 기회를 주는 꼴밖에 안 돼. 이렇게 상대적인 관점으로 이해를 하라고. 크게 세 가지야. 막 쑤시고 막 이러면서 들어오는 애도 있어. 별로는 없는데. 우리 체육관에도 있죠. 어? 인파이터들 swarmer 스타일로 하는 사람들은 막 쑤시고 들어오죠. 이 경험을 쌓아간 거고, 또 하나는 기다리는 사람. 아까 말했던 카운터 펀처. 기다리고 있어요. 딱 보니까. 그럼 얘는 유인해서 치는 거야. 그 아까 유인에 이제 그러니까 덧붙일 수 있는 게 뭐야? 잽으로 받는데 잽을 받는 느낌이야. 그럼 잽 주고 내가 빠졌다가 원투 찍으면 된다 그랬지. 이럴 때 이런 걸 과감하게 쓰는 거야. 얘가 내 걸 몰래 받는지 확인하고. 만약에 잽을 줬는데 안 받아. 그러면 원투, two인데 뭐야? two도 내 머리가 움직이면서 들어가면 얘가 만약에 받았다 하더라도 서로 쌤쌤이 되는 거야. 거기에 확장성 있게 갈 수 있는 게 훅이에요. 예를 들어 원투 훅이라는 그 개념이 우리가 생각할 때 원투 여기서 빵 하고 이제 훅을 다음 거 two를 서로 제꼈다고 치면 여기서 이제 훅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이제 3타를 때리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가드 위치 이런 것도 이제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이런 확장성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해야 할 게 원투하고 그 다음에 카운터야. 자, 다시 카운터로 와서 카운터 전술까지 되는 친구들, 예를 들어 two hook 전술을 좀 이해했다. 요 관점으로 왔으면 two hook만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막 쑤시고 이렇게 들어와. 그러면 내가 two 쳐봤자 어차피 삑사리 날 거 아니야. 훅 쳐봤자 위빙 탈 거고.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지 말고 카운터를 찍더라도 낮게 찍어야 되고. 그러니까 깔아치라는 얘기가 그 의미고. 내가 키가 커도 상대방이 자꾸 앉아서 들어오면 내가 생각보다 낮게 찍어야 돼. 낮게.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어. 목젖 보고 치라는데 사실 복서의 목젖을 볼 수가 없어요. 그지? 턱 당기고 싸우니까. 그지? 근데 안면을 노리는 게 아니라 이쪽을 노리고 주먹을 치면 얘가 안 따가도 맞는 거지. 구조가. 또 하나는 two를 어퍼로 바꿔서 잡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어퍼. 어퍼는 뭐 어떤 의미? 앉으면서 들어오는 상대한테 내가 이제 카운터를 매길 수 있는데 그냥 어퍼를 대놓고 이렇게 그냥 쓰지 말고 항상 앞에 뭐 어떤 거 상대 시야를 자꾸 가리고 조종하고 이런 관점이 좀 있어줘야 돼요. 그냥 치면 어퍼도 보이잖아. 느린 펀치예요. 그게 빠른 펀치가 아니야.
내가 시야를 어느 정도 조정. 그러니까 뻗고 있으란 얘기는 아니야. 뻗고 있으면 반칙을 줄 거야. 그러니까 뻗고 있지 말고 항상 뻗었으면 시야 가린 것 같아. 어? 그러면 내가 다음 액션이라 자꾸 해. 그러니까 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라도 자꾸 헷갈리게 주는 거야. 근데 시야를 가리는 순간에 얘가 만약에 롤을 탄다. 이런 느낌, 앉는 느낌이 난다. 그러면 바로 올라와서 잡을 수 있는 거지. 어퍼 어퍼도 되고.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거나 또는 양훅 전술이라 그래서 아까 뭐라 그랬어요? 제가 명확하게 지금 나한테 원투 찍을 것 같은데 얘도 배운 놈이라 머리를 제낄 것 같아. 이럴 때는 내가 훅을 치더라도 어떻게 쳐야 돼? 머리 움직이면서 스트레이트가 아니라 훅으로 받는 거야, 훅으로. 그러면 상대가 예를 들어 너는 one, two 머리 제끼면서 들어와봐. 이런 느낌 천천히. One, 만약에 two 타이밍에 서로 머리 제꼈으면 이게 된 거고, 내가 여기서 얘는 이건 동일하고 이건 동일하고, 내가 만약에 머리 제끼면서 훅으로 쳤으면 얘는 맞은 거죠. 그지? 그러니까 양훅 전술이 이런 개념인 거야. 상대방이 여기까지 나하고 서로 만약에 이 소리가 났어. 빡짝 소리가 났어. 이러면 만약에 빠졌다고 하면 다음 턴에 명확하게 해야 되는 게 양훅이야, 그냥. 투훅이 아니라. 왜 어차피 two는 이렇게 피할 거 아니야, 얘가. 그럼 못 맞춰요, 또. 나도 머리고 노리고 얘도 머리고 노리고 친 거지. 그러니까 다시 다음 턴에 이런 상황이 오면 양훅으로 박아야 돼, 양훅으로. 그러면 얘는 머리를 지가 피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점공격이 아니라 횡공격이 들어와서 때려버리게 되는 거지. 이게 양훅 전술. 알겠죠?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몇 가지만 연습해 놓으면 대응책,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상대방이 나한테 이런 표현을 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가 나오는 거야. 이거를 보통 내가 자극을 줬을 때 반응이 있을 거라는 거야. 또는 상대방의 그냥 표현. 예를 들어 얘가 막 움직임 자체가 엄청 빠르고 나한테 막 잽도 빨리 날리고 해. 그럼 내가 두려워할 문제가 아니고 얘는 무조건 내가 받아쳐서 끝내야겠다라고 잡으면 된다고. 그게 공식이에요, 공식. 또는 내가 상대방이 파워 세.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이제 상식적으로 잡혀야 돼. 뭐야? 내 상대가 엄청 힘 좋게 생겼어. 근데 내가 얘보다 빠른 것 같아. 그러면 무기 하나만 꺼내면 내가 안전해진 거잖아. 그게 뭐야? 뒷손이야, 뒷손. 상대 뒷손이 카운터를 장전하고 있는 것 같으면 내 뭐에 나오는지를 빨리빨리 캐치해서 그것만 끌어내면 내가 잡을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지는 거야. 왜? 어차피 얘는 느려. 느린 데다가 이야! 하면 쳤는데 얘가 헛방 치는 순간 내가 때릴 기회가 되는 거니까. 알겠죠? 그래서 요 코드대로 오늘 조금 연습을 한번 해볼 거야. 원투 들어가야 될 타이밍, 그 약간 매스하듯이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카운터 쳐야 되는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딱 준비한 상태로 한번 받아보세요. 알겠지? 자, 둘씩 맞아봅시다.